네, 안녕하세요. 네, 무마TV입니다. 네, 오늘은 우마왕 보스전 영상 준비를 해왔는데요. 네, 일단 먼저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일단 이전에 이제 나머지 보스전들은 다 올려드렸었는데 일단 우마왕 영상 먼저 올려드리고 차차 공략 시작할게요. 일단 우마왕 같은 경우는 선타는 뺏기지만 선스킬은 보통 가져오게 되실 거예요. 뭐 대충 영웅만 도배를 해도 네, 선스킬 가져오는데 처음에는 쫄을 잡아줘야 돼요. 저 쫄이 자폭을 하게 되면 한 방에 네, 모든 애들이 죽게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저 쫄들은 관통딜만 들어간다는 점. 그래서 관통이 스킬이 보통 두 개가 필요해요. 우마왕이 다시 이제 쫄을 바로 소환을 하거든요. 한번 관통기를 쓴 이후에. 그럼 저기서 지금 관통 스킬 하나가 안 돌아왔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2관통으로 가는 게 보통인데 요새는 제이크를 사용한 1관통 덱들이 꽤 많죠. 근데 이번에는 피감이 들어가 있는 그 보스기 때문에, 우마왕이기 때문에 일단 2관통으로 준비를 했어요. 네, 일단은 그래서 2관통으로 준비할 때 카르마가 들어가 있는 게, 카르마가 관통 스킬이 또 있죠. 그래서 그리고 카르마가 피증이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이용해서 최대한 그 상대의 관통을 빨리빨리 해서 해치우는 그런 덱이에요. 이렇게 이제 초기 세팅은 완료가 돼요. 레이첼 불새 날려주고요. 그리고 제이크 스킬 두 개 먹여주고 나면 스킬이 결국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여기부터는 딜을 넣으면 되는데요. 최대한 모든 버프들을 다 걸어주고 그 다음에 세인이 변신을 하는 게 좋겠죠. 거기다가 이제 에스파다 스킬 중에도 이제 각성기가 딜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그것까지 써주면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스전은 역시 목표는 450만 점을 뽑는 게 목표죠. 일단 max 포인트, 멕포는 받고 다른 걸 더 노려야 될 테니까요. 일단은 멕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줍니다. 거기까지가 일단 세팅이 완료된 거예요. 지금 일단 세팅이 다 끝났죠. 이제부터 딜을 넣기 시작할 건데, 세인 딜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물론 보스전 무기도 껴놓은 세인이라 딜이 더 잘 들어가는 것도 있긴 한데, 어찌 되었건 모든 분들이 하실 때 일단 1관통으로 갈지 2관통으로 갈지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2관통이 무난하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관통은 살짝만 삑사리가 나더라도 점수가 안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일단 2관통 덱을 어떻게 꾸리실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또 관통기를 넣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죠. 지금 보시면은 상대 쫄이 생길 때마다 관통기는 바로바로 써줘야 돼요. 이게 쫄이 안 죽게 되면 바로 한 방에 모두가 전사를 한다는 점. 첫 번째 있는 쫄이든 마지막에 있는 쫄이든 자폭을 하게 되면 전체가 바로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통기를 써줘야 되는 우마왕 같은 경우는 세인이 귀신배기 쿨이 돌아왔어도 스킬을 못 써줄 때가 생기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넣을 수 있을 때는 최대한 세인 귀신배기를 우선시해서 넣어주면 된다는 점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쫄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그게 나오는 횟수가 증가될 때마다 점점 딜이 안 들어가요. 잘 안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더 세지니까 피증 스킬도 잘 해줘야 되고요. 처음에 쫄을 잡는다 해서 마지막에 세 번째, 네 번째 쫄까지 잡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딜을 올려줘야 된다는 점. 여기서는 세인뿐만 아니에요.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사실 세인만 딜이 잘 나오면 되는데 여기서는 관통 스킬을 쓰고 있는 두 명의 딜도 꽤나 잘 터져줘야 된다는 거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스킬이 먼저인지는 딱 답이 나오죠. 디버프나 그런 것보다 세인 귀신배기가 먼저예요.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쿨증이 먼저죠. 태풍의 날개나 강철의 포식자도 일단은 쿨증이 먼저예요. 세인 귀신배기보다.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귀신배기를 못 넣는 구간이 꽤나 생기기 때문에 일단 구간이 나올 때마다 귀신배기를 넣어줘야 된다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대에게 안식을.
그리고 보스전 같은 경우는 상대가 어떤 보스의 특수 능력이 무엇이냐에 따라 많이 달라지긴 하는데, 일단 마법력 면역도 있고, 그리고 공격력 면역도 있고, 그리고 상대 우리 편 이제 피감 혹은 이제 공격력 감소 혹은 치명타 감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영향이 많지 않아요. 방어력 감소나 아니면은 네, 보스 피해량 증가 이런 것들일 때 앞열이 빨리 죽어주는 그런 상황 때문에 좀 중요할 때가 있는데, 우마왕 같은 경우는 다른 것보다 쫄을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느냐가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열의 쫄을 최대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우마왕 같은 경우는 보스 능력을 보고 덱을 꾸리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우리 팀에 대한 공격력 감소나 치명타 감소 이런 게 있게 되면은 에스파다 한 마리가 들어간 일관통 덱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이관통 덱을 먼저 꾸리고 준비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네, 고함이 들어오게 되면 쫄이 생기죠. 이 상황에 쫄을 바로 잡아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잡아줄 수 있는 덱을 꾸려야 된다는 거. 네, 아직 피증이 있기 때문에 잡아냈죠. 네, 450만 점까지는 뽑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준비한 영상의 보스는 일단 피해량 증가가 들어가 있어서 앞에 애들이 너무 빨리 죽고 있죠. 그래서 점수를 그렇게 많이는 뽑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원래 450만이 아니고 거의 이제 100만 가까이 노리고 플레이를 보통 하는데 이런 덱에서는 쉽지 않죠.
그대 안식.
상대가 워낙 단단하니까요. 일단 450만 점, 네, 목표 점수는 넘겼습니다. 네, 450만 점을 넘기고 나면 좀 마음이 편해지죠. 여기까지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목표 점수는 넘겼고, 네, 게임은 거의 끝날 것 같죠. 다음 쫄은 왠지 못 잡을 것 같은데 쫄이 나왔을 때 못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구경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마왕 덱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관통 딜을 넣을 수 있는 캐릭들, 두 캐릭들, 이관통 캐릭을 잘 키워 나가셔야 된다는 점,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마왕을 처음에 준비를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더 그렇겠죠. 이렇게 자폭을 하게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max 포인트 900포인트는 획득을 했고요. 일단 우마왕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자고 한다면, 우마왕 같은 경우는 다른 보스전들에 비해 갖춰야 될 게 많아요. 다른 보스전은 그냥 다른 공격력이나 이런 것만 갖춰도 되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세인이 어떻냐를 떠나서 다른 이제 애들이 더 중요한 상황이죠. 네. 다른 애들이 얼마나 잘 막아주느냐, 그리고 관통을 잘 해주느냐. 그래서 다른 보스전들은 그냥 쿨증만 잘 넣어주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더 요구되는 것들이 많죠. 그래서 레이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많이 쓰이니까 만들기는 쉬우실 것 같고요. 요새 시작하신 분들은 만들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카르마 같은 경우도 만들긴 쉽지 않죠. 근데 보시면 템을 그렇게까지 잘 껴주진 않았어요. 하지만 피증 때문에 잘 쓰인다는 점, 그리고 에스파다는 치치템으로 해서 잘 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템을 그렇게 잘 껴주지 않아도 잘 버텨주는 모습 보실 수 있죠. 제이크는 그냥 방어구 하나만 딱 딸랑 껴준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일단 우마왕 보스전 마무리했고요. 일단 공략은 차차 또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